동파우미라는 요리를 준비를 했고요. 어우, 맛있다.
되게 옛날 중식 데코레이션 스타일 있었어요.
어우, 저거 돈 주고 사 먹을 수 있나 지금?
1번 요리부터 시식하겠습니다.
냄새 여기까지 나네? 응? 응, 중식인데? 팔각향이 거북하지가 않은데?
어마무시한 거예요.
이것도 중식인데?
중국풍의 어떤 요리를 했는데 전혀 달라요.
심사위원은 안대를 벗어주세요.
그 향이 되게 좋았어요.
아,
네, 그 우마미 향이 있었는데 고기의 식감이랑 이런 걸 다 합쳤을 때 잘 어울렸던 것 같습니다.
표고버섯하고 밤이 들어가서 이제
하나도 안 느끼하고 식감이랑 조화로움이 잘 어울려졌던 것 같습니다.
1대1 흑백대전의 생존자는 흑수저 철가방 요리사 생존입니다.
감사합니다.
사문이 떨어졌네.
이거 왜 그래? 더 잘했으니까 좋은 결과 이제 후배한테 간 거고요. 예, 좋은 경험한 것 같아요.